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창업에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몇 개의 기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창업보육센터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는 창업보육센터가 약 270개 정도 설치되어 있고, 대부분 창업보육센터는 대학교 내에 설치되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고 사무실을 구하는 그런 초보 창업자들 같은 경우는 먼저 창업보육센터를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창업보육센터에 가보시면 작게는 5평에서 보통 크게는 한 20, 30평 정도 규모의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대학마다 한 작게는 10개 내지 한 20개 정도 사무실을 비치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창업보육센터 같은 경우는 사무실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 하는 이런 장점이 있죠. 보통 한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비용을 평당 받는데, 바깥에서 사무실을 구하는 것보다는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 정말에서 사무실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 또 대학교가 갖추고 있는 여러 장비들을 활용할 수가 있고, 또 대학의 교수들과 함께 공동 연구도 할 수 있고 교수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혼자 이렇게 사무실을 구해서 창업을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하고, 또 정부에서 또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는 약 한 270여 개 장소에 창업보육센터를 설치해서 초보 창업자들을 도우고 있는데, 하지만 이제 창업보육센터 같은 경우는 모든 업종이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창업을 하는 이런 업종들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창업보육센터의 문을 한번 노크해 보시면 저는 좋다는 생각이죠. 그러면 우리 지역에 창업보육센터가 어디에 있느냐, 라는 정보를 어디서 구할 수 있는가 하면 이 인터넷 사이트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업보육센터 네트워크 시스템이라고 했어요. www.bi.go.kr입니다. AB 할 때 bi.go.kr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전국에 있는 창업보육센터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고, 또 연락처까지 있어서 집에서도 쉽게 전화로 한번 문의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보육센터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상당히 좋다는 것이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창업보육센터장을 4년 3개월 정도 이렇게 맡아서 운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초보 창업자들에게는 아마 가장 좋은 시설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소상공인 지원센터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현재 전국에 한 약 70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총괄하는 그전에는 이제 중소기업청에서 총괄을 했지만은 지금은 각 지방자치단체의 이관이 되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는 소상공인진흥원이라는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 지원센터의 위치라든지 뭐 연락처를 다 볼 수가 있거든요. 홈페이지 주소가 www.sbdc.or.kr입니다. sbdc.or.kr인데요. 소상공인진흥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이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 지원센터에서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하면, 이 소상공인 진흥 지원센터에 가보시면 여러 상담사들이 있거든요. 창업에 관한 상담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최고 5천만 원까지의 자금 지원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자금 지원은 크게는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담보가 있는 경우에 어떤 자금 지원, 그리고 담보가 없어도 신용으로도 최고 5천만 원까지 자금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가보시면 창업 분야별로 조그만한 책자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어서 본인이 희망하는 경우 제가 알기로 하루에 한 2권 정도를 본인이 사인만 하면 가지고 갈 수가 있는데, 창업 아이템별로 창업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유용한 자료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린 기관이 창업보육센터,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센터라는 곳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중소기업청이 있습니다. 중소기업청에서는 중소벤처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업무들을 지원을 해주는데요. 창업에서부터 뭐 공장 설립, 또 자금 지원까지, 또 수출 업무까지 지원해주는 업무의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중소기업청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을 해보시면 창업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 아이템에 대한 정보도 있고 또 자금에 대한 정보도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국내에서는 약 12개의 지방청, 중소기업청, 지방청이 설치되어 있어서 우리 예비 창업자들이 살고 계시는 그 지역에 지방 중소기업청이 어디 있느냐를 한번 알아서 방문해 보시면 여러 가지 책자들이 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창업자건 아니면 현재 내가 창업을 하고 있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참 많고, 특히 중소기업청에서는 중소벤처기업들을 위해서 자금 지원을 참 많이 해주는데, 가보시면 중소기업청에서 지원하는 모든 자금의 내역들이 한 권의 책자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 책자를 한 권 달라고 해서 보시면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자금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보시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IMF 이후에 뭐 한 270여 개 대학에 창업보육센터를 설치해서 이 초보 창업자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 또 전국의 한 70군데 장소에 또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설치해서 또 창업자들을 지원해주고 있고, 또 12개의 그 지방 중소기업청을 중심으로 또 중소벤처기업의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그 많은 예비 창업자들 하면을 만나보면 잘 안 가려고 해요. 그게 문턱이 너무 이렇게 높다는 막연한 선입관만 가지고 있는데, 오늘부터라도 당장 한번 그 방문을 해보시고 그 상담을 해보시면 의외로 많은 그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금이 부족한 분들은 자금을 지원을 해주고, 또 창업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창업 상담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창업보육센터를 통해서 사무실을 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내가 한번 직접 가볼 거냐 안 가볼 거냐 하는 문제고, 좀 망설이지 마시고 정부의 여러 가지 그 지원 제도들을 좀 많이 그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간단하게 창업보육센터다, 뭐 소상공인 지원센터다, 또 중소기업청 이 세 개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 제가 또 그 정부에서 지원하는 여러 가지 그 창업 지원 제도들에 대해서 그 설명을 좀 드려볼 기회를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